Hello everyone. 오늘의 영어 명언 백이십사 강 제목 데일 카네기의 도전 명언입니다. Most of the important things in the world have been accomplished by people who have kept on trying when there seemed to be no hope at all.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중요한 일들은 전혀 어떤 희망도 없는 것처럼 보였을 때 계속해서 노력해온 사람들에 의해서 성취되어져 왔다. 데일 카네기. 데일 카네기는 미국 미주리주 메리빌에 있는 한 농장에서 태어났습니다. 위런스버그 주립사범대학을 졸업한 후 네브래스카에서 교사와 세일즈맨 등으로 사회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뉴욕 와이엠씨에이에서 성인을 상대로 하는 대화 및 연설 기술을 강연하게 되면서 그의 이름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사례 중심으로 펼쳐지는 그의 강의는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래서 데일 카네기는 유명한 인생론, 대화, 대화론, 성공론 이런 책들을 펼쳤는데 이것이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를, 어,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Most of the important things in the world. 자, most 하면 대부분이죠. 근데 어떤 것의 대부분이죠? Of the important things. Most of 플러스 복수명사. 이렇게 보면 복수명사의 대부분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Important things 하면 중요한 일들의 대부분은 또는 most of 명사하면 대부분의 명사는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겠죠. 중요한 일들의 대부분은 또는 대부분의 중요한 일들은. 근데 in the world 세상에 있는 이런 뜻인데 요 사이에는 사실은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죠. Important things 하게 되는, 되는 거니까 which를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have been accomplished 현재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복수형의 예, 명사라서 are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Which are라고 하는 부분을 생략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In the world, 세상에 있는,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중요한 일들은, 중요한 일들의 대부분은 have been accomplished, Have been 동사 ed라고 했을 때는 계속해서 동사 되어져 왔다. 이렇게 해석되시면 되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Accomplish, accomplish 하게 되면 어 하면 뭐뭐 쪽으로, accomplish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만족시키다, 채워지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accomplish 하면 만족시키는 쪽으로, 채워지는 쪽으로. 그래서 결국 완수하다, 성취하다, 달성하다, 이루어내다, 해내다. 이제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성취되어져 왔다. 근데 by people, 사람들에 의해서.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Who have kept on trying. Have pp 하게 되면 완료 시제로서 막 동사했다, 계속해서 동사해 왔다, 동사한 적이 있다, 그 결과 동사해버렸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계속해서 노력해온, 계속해서 지속해온. 근데 keep on trying, keep on trying 하면 계속해서 동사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노력해온 사람들에 의해서. 근데 언제요? When there seemed. There, there seemed 하게 되면 뭐뭐처럼 보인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seem 다음에 to be라고 하는 이렇게 동사의 뜻이 있을 때는 seem to 동사 하게 되면 동사하는 것처럼 보인다. 동사하듯이 하는 듯 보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거든요. 네. 그래서 to be no hope, no 하면 no 플러스 명사면 어떤 명사도 아니다. 어떤 희망도 없는 것처럼 보였을 때, 근데 at all, 전혀. 전혀라는 것은 모두 전자잖아요. 전혀. 전혀 어떤 희망도 없는 것처럼 보였을 때 계속해서 노력, 노력해온 사람들에 의해서 어, 계속해서 성취되어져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대부분의 중요한 일들은 다섯 단어, 세상에 있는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계속해서 성취되어져 왔다 세 단어, 사람들에 의해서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계속해서 노력해온 다섯 단어, 보였을 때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our, 어떤 희망도 없는 것처럼 네 단어, 전혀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